어려워? 난 쉬워.
아, 네.
네.
아, 네.
<laughs>
아, 네. 아, 네.
진짜 왜 그래요?
알았어, 알았어. 야, 연속하여 꺼내는 경우의 확률. 이거 별로 근데 이해하면 쉬워. 이해 못하면 어렵고. 자, 만약에 예를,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모양과 크기가 빨간색 세 개랑 파란색 두 개가 있었대.
많이
그치?
네.
그럼 첫 번째 경우에서 이 첫 번째 경우만 보자.
네.
파란 공을 뽑을 확률이 몇, 몇 분의 몇이야?
오분의 이.
오분의 이지?
오분의 이 곱하기 오분의 이.
그럼 두 번째, 두 번째에서도 파란 공 뽑을 확률이 몇이야?
해봐.
오분의 이.
오분의 이지? 근데 만약에, 만약에 옆에처럼 이 첫 번째에서 파란 공 뽑을 확률은 오분의 이지만 얘가 뽑아서, 뽑아서, 뽑아서 나간 거야.
오분의 일.
뽑아서 없어진 거야, 이미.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사분의 일.
사분의 일로 바뀐다는 거지. 그치?
네.
이걸 조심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뽑고 다시 넣는 거랑 넣지 않는 거랑 경우가 다르다는 거야.
쌤, 그럼 문제 어떻게 나와요, 말할 때?
나올 때 이렇게 나오지. 꺼낸 구슬을 다시 넣는 경우랑 넣지 않는 경우를 구분해서 푸는 거지.
아,
알겠지?
어렵네.
문제 풀어보자. 야, 누가 초코요망 먹으래?
저요.
나도 줘.
여기요.
아,
야, 다 줘야지. 그러면 누가 너 다 먹고 싶잖아.
쌤, 제 돈인데.
아니, 다 먹고 싶잖아. 수업 시간에 먹으면.
아니, 배고픈 걸 어떻게 해요? 배고프면은 공부 잘 못한단 말이에요.
원래도.
원래도 못했대.
쌤!
아니, 원래도 배고프잖아.
제가 원래도 못하는데 원래는 근데 배고파서 못한 거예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웃지 마 너.
어, 어.
풀어봐.
다시 넣으래요.
야, 봐봐. 자, 봐봐.
아,
아, 배고파.
야, 노란 구슬 네 개랑 빨간 구슬 다섯 개 들어있대. 그치?
네.
네.
근데 두 개 모두 노란 구슬일 확률. 첫 번째 노란 구슬 꺼낼 확률이 구분의 사고 다시 넣는다고 했으니까 남은 구슬도 마찬가지겠네.
구사, 구사.
그치?
구분의 사.
네.
그럼 네, 네 개랑 남, 아, 남은 구슬 아홉 개랑 네 개니까 구분의 사겠지?
네. 네.
그럼 두 번째도 구분의 사니까 다시 팔십일 분의 십육이 되겠지? 자, 이거는 네 개, 다섯 개였는데 노란 구슬 빼갔으니까 세 개 남겠네. 그치?
네.
아, 나 여덟, 여덟 개 중에 세 개겠네.
네.
그럼 답이 팔분의 삼이니까 칠십이분의 십이가 돼. 약분하면 어떻게 되니? 사, 삼십이, 사,
육, 일, 육, 일, 육, 일,
육분의 일이요.
육분의 일이네. 그치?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일부터 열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열 장의 카드 중에서 두 장을 뽑을 때 다음에 각 경우에 대하여 두 장 모두 홀수가 적힌 카드의 확률을 구하세요.
구하세요.
자, 처음 뽑은 카드를 다시 넣는 경우는 자, 첫 번째 게 홀수이려면
이, 사, 아, 일, 삼, 오, 칠, 일, 삼, 오, 칠,
이, 이, 이분의 일이잖아, 그치? 두 번째 건 구분의 사니까 답이 구분의 이가 되겠네?
몇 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아.
아니, 왜요?
에?
구분의 이 아니야?
아, 쌤, 쌤 틀렸어요.
다시 넣는 경우입니다.
아, 다시 넣는 경우구나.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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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쌤 할게요.
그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이겠네?
아니, 밑에 게
사분의 일.
그 아래 거예요, 그 아래 거.
구, 아,
어?
아,
다시 넣지 않, 얘가, 얘가 구분의 이겠네, 그치?
네.
내가 말하려 했는데 왜 뺐니?
진짜 왜 그래?
자, 됐지?
야,
집배 사지 마세요, 집배.
됐, 자, 삼 번.
<laughs>
단순 제비 세 개를 포함한 스무 개의 제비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민석이가 뽑은 제비를 다시 넣는 경우, 다시 넣으래? 다시 넣으면 이십분의 삼이잖아, 그치?
네.
에, 사백.
그럼 이십분의 삼 곱하기 이십분의 삼이니까
사백분의 구.
사백분의.
야, 정국아, 너 이십 곱하기 이십 몰라서 못하는 거지?
아니, 했는데 너무 높아지길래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자, 두 번째 건 뭐야?
그냥
이십분의 삼 곱하기 십구분의 이니?
네. 당연하죠.
야, 이거는 백구십분의 삼이겠네.
너 백구십 도 저거 못했지?
한다고.
그래.
<laughs> 이게 되겠지? 야, 시우야, 이해 안 가는 부분 있어?
왜요?
아니야, 말해도 돼, 물어봐도 돼.
그래.
없어, 진짜?
천 빼고 맞았어요.
야, 이십분의 십칠이잖아.
봐봐. 봐봐, 봐봐. 야, 명중률이 각각 오분의 이, 얘는 뭐야?
지금 야, 너 틀렸어.
김정은이네.
네?
김정은이랑
진짜 노잼이에요, 노잼.
아니.
얘는 뭐야? 한민, 얘는 한민지 아까 한민지?
쌤이 더 노잼이에요. 왜요?
아니요.
김민지예요, 김민지.
김민지?
네.
야, 다 김씨야. 김민지랑 김정은이 한 팀이 되어 양궁의 대회에
쌤 뒤에 정으로 바꿔주면 안 돼요?
와.
출전하, 출전하였다.
김민정.
어? 김, 김, 김여정?
쌤, 저기 김정은 저거 맞아요, 근데?
아니야, 김정은 무시해?
김여정으로 하자, 그래.
그 전국에 김, 김정은이란 여자.
봐봐, 봐봐, 알았어야. 정은이와 민지가 화살을 한 번 쏘았을 때 적어도 한 명은 명중할 확률을 구하세요. 적어도 한 명은 명중할 확률을 구하세요.
에. 아니야. 오의 삼.
아니, 진짜 말투 왜 그래요?
왜, 왜, 왜?
너무 화나요.
응.
적어도 한 명 명중할 확률은 뭐야?
일 빼기 일.
다 못 맞출 확률을 빼면 되지?
네.
다 못 맞출 확률은 어떻게 해야 돼? 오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일이겠네.
오분의 삼. 사분의 일.
그치? 그럼 이, 다 못 맞, 얘도 못 맞추고 둘 다 못 맞춰야 되니까.
왜요, 왜요, 왜요? 아, 맞네.
어, 그럼, 그럼 둘 다 못 맞출 확률이 이십분의 삼이지?
네.
어, 그러면은 일에서 빼면 되겠지? 그러면 이십분의 십칠이 되는 거지.
아, 이해 완료.
아니,
이해 완료했어. 이거 좀 어려웠는데?
완벽 이해.
아니, 쌤, 저번에 배웠잖아요.
봐봐. 그러니까 얘가 구하라고 한 게 지금 뭐냐면 명중, 명중, 명중함, 안함, 안함, 명중함 이거 구하라고 한 거거든.
네.
그치? 근데 이걸 구할 바에는 차라리 이걸 구하는 게 낫다는 거지. 엑스엑스를.
네.
그치?
네.
전체 일에서 빼면 되는 거지.
네.
근데 우리 심심하니까 이거, 이거 다 구해볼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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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그래.
저 안 심심해요.
심심합니다.
이게 정말 이십분의 삼이 나올지 궁금하지 않아?
아니,
아니, 저, 아, 쌤, 근데 쌤이 그때 해줬잖아요.
아니요.
이십 분 십칠. 아, 그치. 아, 해줬지 저번에? 맞다.
쌤이
왜 해도 왜 물어봐, 이씨, 수연아. 봐봐.
아니,
<laughs> 봐봐, 봐봐, 봐봐. 자, A, B 두 바둑통에서 각각 바둑돌을 한 개씩 꺼낼 때 두 바둑돌의 색이 서로 다를 확률은?
어, 진짜 이거 틀렸으면 말하지 마, 그냥.
자, 다를 확률이라 그랬어. 그치? 그럼 이렇게 해보자. 여기 A, B가 있고, 여기 흰색 나오고 검은색 나오면 되겠지?
어떻게 달라요? 흰 검,
네,
또 검은, 또 검은색 나오고 흰색 나오면 되겠지?
검흰,
일단 흰색, 검은색부터 해보자.
에,
흰색은 뭐야, 흰색?
육분의 이.
육분의 이, 그렇지. 육분의 이. B는, B가 검은색 나오는 건
이, 어, 잠만요. 오분의 사, 아, 오분의 이.
오분의 이. 오분의 이, 그치? 곱해주면, 자, 십오분의 이지?
아니, 쌤, 못하죠, 곱하기.
그치?
아, 네.
어, 그리고 이번에는 A가 검은색 나오는 확률 육분의 사, B가 흰색 나올 확률 오분의 삼.
육분의 사, 오분의 이. 아, 그렇네. 오분의 삼이네.
음, 그러면은 깍,
아니,
깍, 오분의 이가 나오겠네. 그치? 맞지?
네,
네.
어. 자, 그럼 오분의 이랑 십오분의 이가 나왔어. 그치? 그럼 두, 그럼 두 사건이 이게 뭐야?
그럼 저예요?
또는이야, 그리고야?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이 사건 또는 이 사건이야? 아니면 이 사건 그리고 이 사건이야?
그리고.
또는이지. 아니, 왜 이렇게 언어를 못해요?
또는이 어디, 또는 도대체 안 보여.
아니, 네가 한번 생각을 해봐. 저 위의 사건 또는 B의 사건이 나오면 이게 성립하는 거잖아.
아, 잠깐만요. 뭔 소리죠?
위의 사건과 B 사건이 동시에 둘 다 나와야 돼?
음,
아니.
음,
내가 바둑돌을 뽑았어, 두 번을.
네,
근데 어떤 사건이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근데 위의 사건이 나와도 성립되는 거고 밑에 사건이 나와도 되는 거잖아, 그치?
네,
두 개 다, 두 개 다 나와야 돼?
아니.
아니요.
아니잖아. 위에 사건 나와도 되는 거고 밑에 사건 나와도 되는 거잖아.
네.
네.
그러니까 또는이지, 또는.
그러면 더해요.
더하는, 더하는 거지. 그러면 십오분의 팔이니?
네. 네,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이니, 사 번. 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네.
자, 그 다음 모양과 크기가 같은 빨간 구슬 다섯 개랑 파란 구슬 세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구슬 한 개를 꺼내 색을 확인하고 다시 넣은 후 구슬 한 개를 또 꺼낼 때 두 개 모두 파란 구슬일 확률을 구하세요.
네. 보세요.
아, 이제 구하세요.
팔 분의
자, 두 개 모두 파란색, 파파, 파파.
삼.
그럼 팔분의 삼에서 또 팔분의 삼 아니야?
팔 분의 삼. 아, 근데 다, 근데 선생님, 뭔 소리야? 저게 구슬 한 개를 꺼내고, 아니, 색을 확인 안 하고 다시 넣었대요.
그럼 육십사분의 구겠네, 그냥. 어, 색을 확인하고.
뭔 소리예요?
아니, 아까 구슬을 다시 넣는 경우로 안 넣는 경우 나눴잖아. 다시 넣으면 그 상 또 다시 파란 여덟 개일 거 아니야, 파란 구슬이.
아, 다시 넣었다고요? 뽑은 걸?
어, 어.
아, 그럼 육십사분의.
그러면 팔분의 삼 곱하기 팔분의 삼이겠지? 육십사분의 구네. 개쉽네.
아니, 뭐야. 나 몰랐네요.
자, 십사 번. 상자 안에 들어있는 장난감 열다섯 개 중에서 불량품이 세 개 섞여 있대. 이 상자에서 장난감 두 개를 연속하여 꺼낼 때 두 개 모두 불량품인 확률을 구하세요. 자, 근데 불량품을 다시 넣지 않는다고 하네. 그치?
다시 안
꺼낸 장난감 다시 넣지 않는다. 그러면은 자, 십오분의 삼 곱하기 십사분의 이겠네.
십이 분의 삼. 십사분의 이.
그치? 맞지?
네.
그러면 오분의 일 곱하기 칠분의 일이니까 답이 삼십오분의 일이네.
어, 쌤, 잠깐만요.
야,
왜 갑자기 오
약분한 거야, 약분. 오분의 일, 칠분의 일 이렇게.
어, 쌤. 어, 잠깐만. 이거 약분하면 뭐지?
됐죠?
아, 일단 삼십오 적어야겠다.
개쉽죠?
음,
야, 잘하네, 건우. 야, 야, 시우 모르는 거.
삼십.
야, 근데 이렇게 돼 있다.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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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저 십사 번 맞았어요.
어.
잘했죠?
어, 야, 근데 이렇게 돼 있다. 지금 시우가 이렇게 있잖아.
예.
아니다, 아니다. 자, 봐봐.
아니.
야, <laughs> 자, 자.
쌤 빨리
야,
뭘, 뭘
얘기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말하시려고 하시는
쌤 빨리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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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봐봐. 야,
뭐네요.
빨리요.
야, 일부터 십 번까지 풀어보자.
네.
아,
야, 봐봐. 그러면, 야, 보자. 자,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 동시에 자, 곱이.
쌤, 애들 틀린 것만 하면 안 돼요?
곱이 육. 아, 그럴까?
틀린 사람
요번에 틀린 사람 일, 이, 삼, 사, 오 번 중 틀린 사람 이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자, 삼 번 또.
사 번.
사 번 또.
사 번 왜 틀리냐고.
오 번?
아, 오 번은 진짜 틀리면은
야, 시우, 시우 몇 번 틀렸어, 앞에?
삼 번.
삼 번?
아니, 제가 쌤, 근데 삼 번 솔직히 저는 설명 안 했어요.
나 잘했어. 나 올릴 거야.
자, 삼 번 봅시다. 자, 두 장을 동시에 뽑아 두 장을 만들 때 짝수의 확률을 구하세요. 자, 이렇게 있지?
삼삼구.
어?
삼삼구.
어?
맞잖아요. 아니, 삼. 아니, 올 수 있는 자리 삼.
열두 가지.
아니, 봐봐. 영일 때는 세 가지고
아니, 아,
열두 가지 아니에요?
여기 이일 때는 몇 가지야?
아니, 그게 아니라 확률 구하는 거라서 전체 다 해야 되잖아요.
무슨 소리지? 아, 전체? 맞네. 그거 해야 되네.
아니, 쌤 맞잖아요.
아, 삼 곱하기 삼, 구분의 구분의 육이네.
아홉 가지예요?
왜, 왜 저래?
삼분의 이 아니야?
아니, 쌤 나와요.
아닌데요? 쌤 구분의 오예요.
아니, 쌤, 쌤
쌤, 쌤 왜 그래요?
아, 아, 여기, 여기가 두 개구나.
죄송한데 두,
쌤 제가 할게요.
아, 구분의 오, 구분의 오.
제가 할게요.
야, 니 왜 이렇게 잘하냐?
아니, 맞잖아요, 제가.
<laughs> 아, 왜 이렇게 잘하냐, 니네?
저, 저 따로 계산하기 귀찮아가지고 일일이 셌는데.
아니,
아, 오케이. 세도 돼.
아니, 뭔, 소- 아니,
적으니까.
셌는데 틀렸잖아.
자, 자.
아니,
<laughs> 야, 수연아. 너 왜 그래, 진짜. 왜 이렇게 잔인해?
원래
네,
너, 너
여기서
이거 너무 무서워요.
폭행, 폭행죄로, 폭행죄, 폭행죄야, 폭행죄.
쌤, 폭행죄 되려면 때려야 해요.
쌤, 쌤 한글 못하, 한글. 쌤 한글 잘 못하죠?
뭐라고?
때려야 해요.
아, 봐봐.
폭행죄는.
이상한 소리야. 봐봐. <laughs> 저기.
너 좀 진지하게 하지 마, 제발. 왜 그래?
자, <laughs> 주사위 한 개를 두 번 던져서 첫 번째 나온 눈의 수를 X, 두 번째 나온 눈의 수를 Y라고 할 때, 자, 삼 엑스 플러스 Y가 십일일 확률을 구하지. 뭐야? 일 하면 팔, 이 하면
아, 쌤, 일 하면 칠이죠? 아닌가?
팔이잖아. 왜 억까해?
아, 맞네, 맞네, 맞네.
쌤, 저 손으로 글씨 쓸 수 있어요.
팔이 나와도 돼요?
삼 하면 안 되지.
아니, 그게 아니.
일단 해보는 거야.
일단 다 하는 거야.
자, 삼은 이, 사는
야, 보이냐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네. 여기, 여기 쭉 안 되네. 그치? 그럼 두 개밖에 안 되네.
두 개밖에 안 돼요. 두 개밖에 안 돼요. 그러면 삼십육분의 이 해야죠.
그러면 삼십육분의 이 하니까 십팔분의 일이겠네.
십팔분의 일이에요.
야, 잘하네, 니네.
쌤, 그러니까 잘한다고요.
어, 됐지?
네.
자, 넘어간다. 자, 육 번부터 십 번까지 틀린 거.
십, 육, 팔, 십.
십 번 또 육, 팔, 십 또
없음, 어, 몰라요.
없어?
몰라요.
자, 보자. 육 번. 선인의, 선인의 수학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임의로 학생들을, 어, 우리 선생님도 옛날에 이랬는데 번호를 불러서 질문하신다. 오늘 며칠이니까 이렇게 하지, 지금도.
네.
어.
아니, 쌤, 근데 과학쌤 일 학기 때는, 하- 일 학기 때 했는데, 이 학기 때는 안 해요.
어. 어, 일 번부터 그거 말 많던데. 자, 봐봐. 일 번부터 이십칠 번까지 했을 때 선생님이 부른 번호가 칠의 배수이거나 구의 배수일 확률.
아니, 이거 누가 쓰는 거야?
마음이었어. 아, 양심없어.
칠, 십사, 이십일, 구, 십팔, 이십칠, 그치?
아, 그래? 그럼 괜찮아.
아, 쌤, 이십칠, 아, 네네네.
이거 세 개, 여섯 개니까
이십칠분의 육인데, 구분의 이.
이십칠분의 육이니까 구분의 이.
약분해서 분의 이.
야, 니네 왜 이렇게 잘하냐?
아니, 저 잘한다고 했잖아요.
쌤, 저 잘한다고요.
아니, 내가 잘 가르쳤나? 야, 이번 학기가 좀 확, 확률 좀 잘하는데,
아니요.
No no no.
애들이? 야, 내가 잘 가르쳤나 보다, 되게.
제가 똑똑해서, 제가 똑똑해서.
아니에요.
<laughs>
쌤은 아니에요.
제가 똑똑해서 아닙니다.
뭐가 아니야. 자, 어느 지역의 일기예보에서 토요일에 눈이 내릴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그건 저 아니야.
예.
눈이 안 내릴 확률이 오분의 일이래, 그치?
예.
주말에 눈이 내리지 않을 확률을 구하세요.
아, 쌤, 저 이거 아는데 귀찮아서 안 했어요. 쌤 안
아이.
아니, 쌤, 근데,
해줘도 돼.
야, 주말에 눈이 내리지 않을 확률이라고 했으니까
아니, 쌤.
이,
한 번도 내리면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에,
네.
엑스엑스 구하라는 거지?
에,
네.
어, 그럼 여기 이분의 일 곱하기
아, 에.
뭐야?
오분의 삼 되겠네, 그치?
네.
쌤, 근데 저기서, 저기서 일 빼는 거는 뭔 경우예요?
답이 십분의 삼.
십분의 삼.
적어도 눈이 한 번은 내릴 확률.
나 이거 살래.
이래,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되지.
이거 너무.
적어도 눈이 한 번은 내릴 확률.
아, 거기에서 한, 일 한 번 다시 빼는 거예요?
어, 마, 마, 이거 한번 풀어봐, 그러면. 적어도 눈이 한 번은 내릴 확률은 몇일까?
한 번은 낼 확률.
어, 십분의 칠이요.
오, 누구야? 야,
저요.
정예린이요.
너 왜 이렇게 잘하냐, 갑자기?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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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 너도 풀어, 풀었어, 건우도?
왜도 잘해?
네.
야, 알았어, 알았어. 십 번, 십 번.
아,
야, 모양과 크기가, 어?
누구야? 이게 십 번 누구야?
그냥 양시우.
너지?
왜 그래?
알고 있어.
양시우라고.
아, 그럼 됐어.
야, 모르, <laughs> 너 시우랑 어색한 사이구나.
아니에요. 저 학교에서 같은
양시우랑
그냥 저런 억까를 하고 싶은 거 아닌가, 레전드.
반, 친해요, 얘랑. 저 학교에서 맨날 말해, 말하지 말했잖아.
너 엄청 어색한 사이구만.
아, 같은 반이라서 친해요.
야, 수연이가 어려워하는 사람도 있네. 야, 봐봐. <laughs> 노란 공 세 개랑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쟤랑
아, 억까, 억까.
파란 공 두 개, 빨간 공 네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A, B가 차례로 공을 하나씩 꺼낼, 꺼낼 때 노란 공, 노란 공 꺼내고 파란 공 꺼내래.
네.
노란 공 꺼낼 확률 몇이야?
구분의 구분의 삼.
몇 개야 총?
구.
아홉 개 중에 아홉 개 중에 세 개.
삼.
파란 공은 <clears throat>
파란 공은 그 팔분의 이.
팔,
팔분의 이, 이지, 그치?
이, 응.
네, 그래가지고
여기 팔로 왜 줄었냐면 꺼낸 공 다시 넣지 않는다 그래서 그래.
네.
공 한 개 빠졌으니까, 그치?
어, 어.
계산해보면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십이분의 일 나오겠네, 그치?
칠, 아, 일.
이게 정답이지.